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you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올 시즌 이제 끝나고 나서 그 비시즌 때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뭐 삼성 단장설도 네.
뭐 여기저기 많이 있었는데 나 지나가면은 사인해줘.
그거 막 이렇게. 네.
사인도 안 해줘. 막 이렇게 자꾸 막 <laughs> 지환이의 어떤 사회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인간적인 부분들, 근데 성숙되는 부분들이 수비가 무르익듯이 같이 무르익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LG 트윈스에서 19년, 그리고 2년 미뤄져서 21년 동안 LG 트윈스에서 있었고, 은퇴식 하자마자 그 다음에 LG 트윈스가 우승한, 네, 비운의 LG 트윈스 영구결번 해설위원 박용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네. 암흑기운이 은퇴식, 공식적인 은퇴식을 하니까 그 다음에 바로 우승을 하는.
아, 네.
네.
<laughs> 네, 이제 어둠의 그림자가 다.
어둠의 그림자가 확실하게 걷혔던.
<laughs> 네, 지금 해만 양, 예.
네.
<laughs> 쨍쨍.
<laughs> 근데 진짜 앞으로 LG 트윈스는 진짜 해만 쨍쨍할 날이 아마 당분간은 지속될 것 같아요.
해만 쨍쨍. 네.
당분간은.
그래요?
예, 예.
네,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네.
씁쓸하죠. 상당히 씁쓸합니다.
<laughs> 저희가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네.
사실 박용택 위원과는 두 번째 <laughs> 인터뷰입니다.
<laughs> 아, 그거 오픈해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용태 위원이 정말 배려를 해줘서 다시 우리가 자리를 가졌고, 오늘은 맨정신에 하기는 어렵다고.
네. 네. 맨정신에 똑같은 얘기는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술자리로, 예, 술방을 지금 하게 됐습니다.
쉽지 않아요. 네네네. 아, 좋습니다.
용태 위원을 저희가 모셨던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LG 트윈스가 29년 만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야구장에서 그 선수들이, 후배들이 세리머니하고 이런 걸 지켜보면서 저 서 있는 저 마음이 어땠을까?
예. 네. 네네.
진짜 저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바깥에서 아웃사이더로, 예, 그 마음이 어땠을까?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우선 작년까지는 제가 아직 은퇴식을 안 한 상황이었고, 그 한 경기가 진짜 공식적으로 들어갔어요. 은퇴 경기 날 이제 특별 엔트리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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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 해에 LG가 우승하면 저는 진짜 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건 약간 명분이 있는 거잖아요.
네.
속으로 솔직히 작년까지는 진짜 많이 응원했어요.
어.
예, 진짜 많이 응원했고 진짜 충분히 할 수 있었고 해야 됐었었고, 올해는 조금 마음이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문턱까지 갔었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냥 야, LG는 이제 우승해야 되는데 이제 약간 이런 마음이었죠.
음. 음.
이런 정도의 어떤 멤버, 이 정도의 전력을 가지고 우승 못하면 만약에 요때 어떤 찬스들을 놓치면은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라는 생각은 좀 있었었고, 뭐 이제 실제로 이제 그렇게 우승을 했고요.
음. 음. 음.
저는 이제 3차전, 6차전 중계였는데 이제 KBS 사실 그 들어가기 전부터 제가 단장님한테도 그랬고 감독님한테도 그랬고 계속 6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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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차전 제가 계속 그랬거든요.
네.
근데 하여튼 이제 5차전이 그렇게 끝났는데 5차전 날 저는 이제 현장에 그 또 U 플러스, LG U 플러스의 그 스포키라는 곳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었어요.
음. 음. 네네.
예. 막 이렇게 터질 줄 알았는데 사실 그런 느낌 안 들더라고요.
음.
예, 그러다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환이가 이제 그러고 나서 그 KT에 또 아픈 손가락들이, LG 아픈 손가락들이 몇 명 있죠.
음. 네, 네.
예, 박경수, 박병호 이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박경수, 박병호 선수. 네.
이 형들한테 가가지고 포옹을 하는데 그때 이게 빡 하고 오더라고요.
음. 어.
예. 근데 그때 좀 이렇게 약간 해가지고 약간 눈물 살짝 좀 짰고, 예.
음.
근데 그러고 나서 방송 마무리하고 이제 빨리 내려가고 싶은 거예요.
네네.
한 번도 이제 현장에서 우승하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 단 한 번도.
<laughs> 네.
그 어떤 팀이 우승하는 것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처음 본 거죠, 사실은 우승 시상식을.
어. <laughs> 그쵸.
그러니까 해설위원 하면서 처음으로 봤었고, 딱 가서 이제 보는데 솔직히 기쁜 마음, 뭐 어떤 그런 마음보다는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어.
너무너무 부럽고, 우승 주장 오지환입니다. 우승팀 주장 뭐 오지환입니다. 뭐 우승 감독 염경엽입니다. 막 이러는데, 그러니까 그 20년을 뭐 진짜 19년 동안 선수 생활을 하면서 첫 해에 이제 한국 시리즈 준우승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저런 것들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잖아요.
음.
예. 야, 저거 뭐라고 저거.
음.
예. 저거 뭐라고 저거 한 번을 못 해봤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걸 이제 계속 보는데 극도로 약간 우울해질 정도로 약간 마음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뭐 그래서 이제 그거 시상식 다 보고 사실 뭐 세레머니도 보고 이러고 싶었는데, 제가
음. 음.
사실 이제 진짜 마음은 거기까지 이렇게 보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뭐 애들 시상식하고 이런 거, 아, 정말 부럽다, 축하한다, 뭐 대단하다 정도까지 딱 하고 한 며칠이 그냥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어.
와, 저 LG가 우승했구나.
근데 그게 내가 정말 같은 마음으로 즐겁지는 않더라고요. 그게 더 속상하더라고요. 네, 그게 더. 근데 우승하고 나서 진짜 너무 많은 어떤 연락들이 오는 거예요. 많이 친한 사람들은 우울한데 소주 한잔 하자.
네. <laughs>
<laughs> 야, 소주 한잔 하자, 형제가. 그리고 이제 적당히 친한 분들, 네가 없으니까 좀 허전해. 네가 없으니까 좀 뭐 어때? 별로 이렇게 썩 기분이 좋지는 않아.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아는 이제 많은 지인들은 그냥 이제 너무 축하한다고. 솔직히 말하면 그거 놀리는 얘기 같더라고요. 저한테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이건 박용택 위원만 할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럼요.
네. 왜냐면 당연히 LG 선수고 LG 출신이기 때문에 우승이 정말 기뻤겠지만 19년 동안 그렇게 간절하게 염원을 했던 우승을 못하고 내가 그 자리에 있지 못했던 거에 대한 그 회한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하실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LG 트윈스 팬분들한테도 어떤 새로운 시대가 이제 열린 것 같아요.
이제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다른 팀으로 좀 이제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laughs> 뭐야 이거 뭔가 이거 암시가.
<laughs> 예, 좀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갈 수 있는. <laughs> 올 시즌 이제 끝나고 나서 그 비시즌 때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삼성 단장설도 네.
여기저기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면서도 항상 제가 이제 진짜 조금 홀가분하게 나도 이제 다시 뭔가 새로운 어떤 시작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진짜 저도 다시 한번 LG로 올 때는 이제 진짜 금이 환영하고 싶은.
언젠가는 갈 건데, 예, 그 모습은 나는 정말 잘 돼서 가고 싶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진짜 제가 저를 필요로 했을 때.
네. 그럼 그 전에 다른 데서 일단 경험을 쌓겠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해도 될까요?
다른 데서 뭐 경험뿐만이 아니고 결과를 내야 되겠죠, 당연히.
아, 그렇죠. 네. 삼성 단장설 인터뷰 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제가 그 얘기를 언제부터 들었냐면은 한 6월 말?
네.
그래서 올스타 브레이크 끝나고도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근데 이 사람 저 사람 저한테 이제 조심스럽게 물어보는데 그 올스타 브레이크가 거의 이제 다가갈 때쯤에는 어떻게 결정했어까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고. 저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네. 네.
딱 뭐 이제 그런 느낌이었는데 거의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이제 내부에서 뭐 어떤 후보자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후보자들이 있으면 그 후보자들에 대한 어떤 조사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평판.
평판 조사제 일명 이제 거기서 보통 다 얘기들이 막 새더라고.
<laughs> 네.
예.
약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아니, 진짜 진실은 뭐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요즘은 그렇더라고. 우선 그러니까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는 일은 없다는 확실해요. 그거는 확실했다. 뭐 거기까지만.
사실 이번 5차전에서 원 없이 그 유광 점퍼를 다 봤을 거예요. 유광 점퍼에 대한 사연이 많은 분이어서.
좀 많죠. 사실은 그걸 LG 마케팅에다가 청구를 해야 될지 홍보팀에다 청구를 해야 될지 아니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인터파크에서 하는 것 같은데 인터파크에다 청구를 해야 될지,
<laughs> 커미션을 받아야 되는.
아, 뭔가 받아내야 돼요.
네.
이건 내가 나중에 혹시라도 내가 이제 직장을 잃으면 뭔가 받아낼 방법을 강구할 거예요.
네. 나 지금.
<laughs> 2011년, 제가 알기로 2011년인데 그게 벌써 그러니까 2003, 4, 5, 6, 7, 8, 9, 10, 8년을 못 가고 이제 9년째인 거죠.
그쵸. 네. 9년째. 네.
가을 야구를 못 간 지.
음.
30승 선착까지 했으니까 우리가. 그리고 저는 주장이었고, 제가 4월 MVP, KBO 4월 MVP.
음.
그때 당시에 4월 동안 도루만 2등, 그리고 아마 모든 게 다 1등이었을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뭐 하여튼 그런 한 달을 보내고, 거기에 우리 팀도 계속해서 1등.
음.
10승, 20승, 30승 계속 선착.
음.
아직까지 30승 선착팀이 가을 야구를 못 간 유일한 팀이죠.
네.
2011년 LG 트윈스가.
네.
그래서 뭐 한 6월 그때쯤 한 5월, 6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떤 라디오 생방 이제 인터뷰였는데, 저도 이제 한껏 지금 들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네. 너무 잘 하고 있으니까.
예, 예. 숨어 계시는 LG 팬들 빨리 나오시라고. 예. 옷장에 있는 그 유광잠바 빨리 갖고 나오시라고. 올해는 무조건 그 유광잠바 잠바 입을 거라고.
네.
예. 이제 그러면서 그게 이제 하나의 컨텐츠, 뭔가 뭐라 그래야 되나, 아이콘?
음.
가을 야구에 대한 어떤 희망?
음.
그냥 잠바떼기가 아닌 거예요.
네.
사실 그거는 뭐 추워서 입는 것도 아니고 사실 이뻐서 입는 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그 어릴 때는 이거 너무 촌스럽다고 맨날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잠바인데 이제는 완전 그게 이제 어떤 LG 트윈스 팬들한테 어떤 희망이 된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꼬꾸라지 시작을 했었고, 그해 이제 선수 최초로 청문회라는 것도 <laughs> 경험하고, 11년.
그렇죠. 2011년도에 세 차례 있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세 차례 있지 않았어요?
아니 이제 약간 작은 게 뭐 좀 있었고, 이제 큰 거는 이제 그날에 하나 있었는데, 네.
버스 타기 전에. 네네.
에, 슬퍼요. <laughs> 이제 그러면서 그게 이제 LG 트윈스 팬들한테는 이게 뭔가 애증의 잠바 같은 거.
<laughs> 아니, 음.
하지만 또 희망을 가지면 정말 이건 우리 희망적인 잠바가,
가을 되면 꼭 입어보고 싶은.
예, 꼭 입어야 되는, 예,
네. 잠바.
그런 잠바가 된 거죠. 예, 이제 그런 잠바가 됐는데, 뭐 그러면서 결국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면서 한여름에 막 유광잠바 입고 이제 오시는 팬분들, 그만큼 우린 지금 간절하다 이걸 막 보여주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 실제로 아마 LG트윈스 팬분들 중에 유광점퍼 없으신 분들 아마 잘 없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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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진짜 야구장 오시는 분들은.
네. 내가 그때 그런 얘기를 왜 했지? 혹시 약간의 후회? 이런 게 좀 있었을까요?
그거 말고도 제가 힘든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좋게 표현을 하면 되게 저를 되게 편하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좋지 않게 얘기를 하면 좀 되게 쉽게 보시더라고. 그런 것들이 항상 있었어요. 저만큼 욕 많이 먹은 야구 선수도 사실 쉽지 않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딱히 생각을 해보면 저는 진짜 욕 먹을 짓을 하는 어떤 야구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병경이 지나가면은 이제 우리가 막 분위기가 안 좋을 때요.
네.
병경이 지나가면 홍해가 갈라지듯이 쫙 갈라져.
<laughs>
야, 이병규다, 이병규. 이제 뭔가 무서워, 무서워 막.
아, 팬들이? 뭔가 그 카리스마, 아우라 있고 막 이렇게.
예. 나 지나가면은 사인해줘.
네.
사인도 안 해줘. 막 이렇게 자꾸 막. <laughs> 막 그런 이미지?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욕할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 맞아요. 딱 그거예요.
진짜 욕할 사람이 없었어.
만만하기보다도 그냥 내가 이걸 좀 분출해야 되는데 그 대상이 박용택밖에 없었던 거야.
네, 맞아요. 그게 야구의 매력이잖아요.
맞아요.
LG 계보들이 있죠. 욕먹는 계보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나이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욕하는 게 별로 타격감이 없어지죠.
네. 네.
조금씩 없어졌어.
<laughs> 네.
그럼 씨 누가 있나 찾아보니까 너무 한참 내려가다가 오지환이 걸린 거지.
오지환. <laughs>
<laughs> 네.
정말.
어쩌면 LG 암흑기의 10년은 그 저와 오지환 사이의 어떤 갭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지환이가 11살 차이 나니까 어쩌면 그 갭의 차이가 결국엔 그 10년의 암흑기인 거예요.
저도 그래서 오지환 선수에 대한 좀 질문을 준비를 했었어요. 오지환 선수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또 용택 위원이 옆에서 보셨잖아요. 그런 선수의 그러니까 후배를 정말 사랑하는 후배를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때 팔렘방 아시안게임이었죠?
네. 자카르타 팔렘방. 네, 네.
자카르타 팔렘방. 뭐 솔직히 말하면은 지환이가 왜 이런 욕을 먹어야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대표팀 선발되는 거에 있어서 무슨 불법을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네.
8년에는 저는 진짜 너무너무 안쓰러웠어요. 내가 나서서 뭔가를 막 지르고 싶은 어떤 생각들이 한 수백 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비슷한 어떤 선배들이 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었죠. 네.
그렇죠.
다른 팀 동료들이 이제 항상 그런 질문을 제일 많이 했어요. 경기하면은 오지환은 어떤 애야? 오지환 어떤 애요? 왜? 아니 멘탈이, 와, 나 진짜 저 멘탈 부럽다고. 보통의 선수였으면 아마 시즌 못했을 거라고. 그냥 지환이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시즌을 끝까지 다 완주를 했죠. 그러면서 어느 날인데 와이프가 아마 무슨 공식적으로 고소를 한다 그랬나? 뭐가 있었었어.
악플러들. 네.
야, 지환아, 그 와이프 이렇게 얘기해서 그게 결국 이제 그거 해봐야 뭔가 이렇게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아마 쉽지 않을 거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선배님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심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캡처한 걸 몇 개 보여줬는데, 우리가 보통 옛날에 이런 입에 담지 못할 욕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저는 처음으로 아, 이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봤어요.
와.
그걸 글로.
와.
타격감이 더 있어요. 제 피가 약간 거꾸로 솟을 정도로. 예. 그 약간 진짜 눈물이 나올 정도로. 야. 그 다음에 더 이상 제가 야, 이건 너무 심하다, 뭐 하다가 이런 얘기조차를 못 하겠더라고요. 아, 야, 까지가 끝이었어요. 예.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없었어요. <laughs> 누구보다 저 마음 많이 아는데 그거는 제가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의 어떤 상황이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겪으면서 그리고 이제 지환이가 사실은 이제 젊은 시절에는 약간 천방지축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이런 면도 꽤나 많이 있었어요.
<laughs> 네네.
어떤 아직은 사회적으로 성숙되지 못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수비가 발전하는 만큼 지환이의 어떤 사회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인간적인 부분들, 근데 성숙되는 부분들이 수비가 무르익듯이 같이 무르익었어요. 정말 사람 인간적으로 되게 성숙을 했어요. 계속해서. 그래서 나중에 은퇴할 때쯤에는 요놈 봐라 싶을 정도의 어떤 것들이 보였었고, 은퇴하고 나니까 이제 뭐 주장하면서 이런 것 저런 걸 하는데 이제 저도 여기저기서 막 주워 듣잖아요.
네. 네.
이제 우리도 이제 그걸 다 아니까 우리가 겪어왔던 걸, 야 오지환 진짜, 우리끼리 하는 말 사실 그래요. 야 오지환 참 와이프 잘 얻었다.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저도 이번에 다른 건 다 떠나서 뭐 사인도 많이 하고 하지만 그냥 그 결혼식 사회 갔을 때.
<laughs> 그거 얘기하니까
<laughs> 왜요? <laughs> 왜요?
아니 최강야구 봤는데 갑자기 누가 그랬더라?
네.
아씨 정부라 그랬나? 이택근이었나? 누가 형 오지환한테 뭐 수업해? 이러는 거면서 무슨 얘기야? 이랬더니 오지환이 뭐 팬 무슨 결혼식 사회 보고 있던데, 아 <laughs> 나보고 그거 사회생활 수업하냐고 <laughs> 과외하냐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아니, 근데 너무 훈훈한, 예, 스토리죠.
그거 좋잖아요. 사실 뭐 귀찮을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진짜 어떤 스케줄을 빼고 뭐 힘들 수도 있고 뭐 다 있지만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그거 시간 얼마 쓰지 않고 내가 훨씬 더 어떤 많은 어떤 팬들한테 진짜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어떤 얘기들이 될 수 있는 거고, 또 하면서도 그런 일들은 사실 하면서도 되게 내 마음이 좀 따뜻해지고 되게 뿌듯해지는 게 있거든요.
네. 아, 그럼요. 맞아. 네. 맞아, 맞아.
그런 것들은.
맞아요. 네, 그 장면은 사실 이제 스토리가 있었던 게 미디어데이 때 그 팬분이 또, 예, 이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네. 그랬더라고요. 얼마나 전개가 좋아요.
그런 <laughs> 기승전결이.
기승전. 진짜 와, 기승전결이지. 지환아 우선 그래, 어제도 내가 이제 우리 통화했지만 은퇴하고 방송하는 거 쉬운 일 아니다. <laughs> 지환이 네가 지금 정말 꿈 같은 일이 현실이 됐고, 지금 어쩌면 지금 꿈속에서 지금 <laughs> 헤매이고 있고, 딱 요거 올 겨울까지만 잘 즐기고 또 내년 시즌 더욱더 멋진 모습, 또 더욱더 멋진 팀을 잘 이끌어주길 바래. 오지환이라는 선수, 우리 지환이 보면 참 대견하다라는 생각이 항상 들어. 너의 수비가 신인 때 수비와 지금의 수비, 이만큼 성숙된 수비만큼 오지환이라는 사람도 정말 20살의 오지환과 지금의 오지환, LG트윈스 캡틴의 오지환은 그만큼 성숙된 것 같아. 정말 앞으로 남은 인생 한 10여 년 정말 멋지게 마무리하길 바래. 언제나 응원할게. 요 얘기는 거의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저도 개인 타격 코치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은퇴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거 굳이 따지자면 해설위원? 예. 신인 때 박용택한테는 되게 엄하셨다. 사실 저한테는 좀 엄했어요.